같이 삽시다 녹화장에서 임영웅의 카메라 뒤 태도가 화제다. 박원숙 선배의 전화를 받은 직후 급히 녹화 중단했다. 박원숙은 당황, 도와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왜? 앞서 보도한 바와 같이 임영웅의 어머니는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 시즌쓰리의 게스트로 출연한다. 임영웅 어머니가 출연하는 방송편 일정이 공개되지 않은 만큼 팬들은 이번 방송에 대해 굉장히 궁금해한다. 한 촬영장 직원이 어머니 임영웅의 촬영 당일 일어난 재미있는 사연을 공개했다. 박원숙 선배는 임영웅의 어머니에게 임영웅의 왼쪽 발목 부상에 대해 알게 됐다. 며 이제 회복됐나 보다 나은 발 훈련 방법을 물어보면 안 될까? 라고 말했다. 박원숙 선배님도 다리를 다쳐서 임영웅에게 도움을 청하고 싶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선배가 임영웅에게 전화를 걸면 언제든지 받을 수 있다고 했다. 그 직후 박원숙 선배님이 임영웅에게 전화를 걸었고 곧바로 대답했다. 임영웅의 따뜻한 목소리는 녹화 현장을 모두 놀라게 했다. 임영웅과의 갑작스러운 연락에 박원숙 선배님은 조금 당황했지만 임영웅은 선배님의 전화를 받아 영광이라고 말했다. 한편 임영웅은 박원숙 선배가 다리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 외상재활 전문의에게 연락하는 것을 도왔다. 박원숙은 임영웅의 어머니에게 임영웅이 참 좋은 사람이었다고 말했다. 촬영이 끝나자 더 뜻밖에도 임영웅이 촬영장에 나와 음식을 가져다 주었다. 임영웅은 단지 자신의 어머니와 프로그램 출연자들에게 놀라움을 주고 싶다고 말했다. 임영웅은 힘든 촬영을 마치고 스태프들이 맛있는 식사를 즐겼으면 하는 바람이다. 이어 임영웅은 어머니를 집으로 모시고 쉬었다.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 임영웅 어머니의 모습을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히어로가 건네는 위로, 임영웅의 따라따라 무대 영상이 칠백만 뷰를 돌파했다. 임영웅이 지난해 이월 이십칠일 공개한 임영웅 따라따라 사랑의 콜센터 영상은 이월 오일 기준 칠백만 뷰를 넘어섰다. 영상엔 사랑의 콜센터, 의, 숨, 뜻, 명, 메들리에서 임영웅이 선보인 따라따라 무대가 담겼다. 따라따라는 임영웅이 지난 이천십칠년 발매한 곡으로 힘든 세상에 건네는 임영웅의 진한 위로가 담긴 노래다. 이날 영탁과 장민호가 코러스와 추임새를 넣어 흥겨운 분위기를 끌어올렸다.